중매의 신. 오십 대 이상 이혼, 사별, 미혼, 외로운 중년분들의 이성 친구나 재혼 상대를 찾아드립니다. 유튜브 검색창에 중매의 신을 검색하세요. 문의 및 안내 공일공 이칠육육 칠구사구.
지금은 어느 지역에 거주하고 계세요?
충남 천안이요.
우리 선생님 몇 년생일까요?
아, 육구 년생입니다.
선생님 그러면 자녀는 있으시죠?
예, 딸 세 명 있습니다.
와, 공주만 세 명?
예.
아, 그러면 다 결혼은 시켰어요?
큰애만 결혼을 하고요. 나머지 애들은 지금 서울에서 공부하고 있어요.
아, 서울에 있어요?
예.
어, 따로 살고 있네요. 그럼 우리 선생님은 누구랑 살고 있어요?
네. 지금 현재 혼자 있어요.
아, 네. 선생님은 사별하셨어요? 이혼하셨어요?
십이 년 전에 애기 엄마가 교통사고로 돌아가셨어요.
아이고, 참 힘들었겠어요.
<laughs>
네. 아, 그러면 우리 선생님은 현재 건강은 어떠세요?
병원 한번 입원한 적은 없어요.
아, 그래요?
예.
그래도 우리가 병 있잖아요. 성인병 같은 거.
아, 그런 것은 전혀 지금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아이고, 다행이네요.
네, 예, 예.
<laughs> 선생님 술이나 담배는 하시는 편인가요?
술은 이때까지 배우지는 아니었고요. 담배는 한 갑 사면 이틀에서 삼 일 조금씩 핍니다. 애기 엄마 있을 때는 전혀 안 배웠는데요.
네.
혼자 있다 보니까 막 이상해서 좀 한번 배워봐 갖고 피고 있습니다.
아이고, 늦게 배우셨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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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애기 엄마 있을 때는 안 피웠으니까 다른 이쁜이 새로 맞이하면 또 안 필 수도 있겠어요.
예. 이제 상대방이 원하면 노력을 할 거예요.
어, 노력해야죠. 그 정도는 우리 선생님 노력하셔야 돼요.
예. 네, 네.
네. 선생님 종교는 있으신가요?
여행 다니면서 절에 많이 다닙니다.
아, 가끔 사찰에 들리시고요.
예, 예, 예.
아, 우리 선생님 성격은 어떤 편인지 말씀 한번 들어볼까요?
어, 성격은 그냥 원만한데 이럴 때는 좀 카리스마가 있다 그래요. <laughs>
어, 이럴 때는 어떻게 카리스마가 있어요?
아, 인자 육가공을 하기 때문에 예, 이게 사람이 칼 갖고 일을 하지 않습니까?
아, 네.
예, 그때는 이제 아침 조회를 하면서 미팅을 하면서 좀 싸납게 얘기를 합니다.
조심해야겠어요. 네.
그래서 그때만 좀 날카로워요. <laughs> 네.
무서운 사람이 된다. 그쵸?
예, 이럴 때만요. <laughs> 예.
맞아. 이럴 때만. 어, 이해할게요.
예.
네. 그러면 누군가 나를 좋아하게 된다면 나의 어떤 매력 때문에 이성분이 나를 좋아할 거다 생각하세요?
일하는 것을 굉장히 최선을 다하는 사람이거든요. 좀 제가 책임감이 강해서 그 점을 좀 좋아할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네.
어, 맞아요. 어, 뺀질뺀질하게 이쁘게 해가지고 밖으로만 돌고 그러면 우리 여사님 속 복장 터-, 터져요.
음, 네, 네,
우리 선생님처럼 그렇게 일하면 너무 좋아요.
네.
좋아요. 그러면 우리 선생님은 사랑에 빠지면 어떤 남자가 될까요?
제가 우리는 토요일, 일요일 날 항상 쉬거든요. 그래서 그냥 손잡고 저기 산 같은 데 여행을 좀 제가 무척 좋아해요. 좋은 데 가서 그림도 보고 환경도 보고 손잡고 그냥 식사도 하고 그러는 스타일이에요. 여자분들이 가고 싶은 데가 많을 거예요. 예, 그러면 여자분이 지정을 해 주면 제가 칼같이 가죠.
아이고 "마님."
<laughs>
하면서 바로 같이 갈 거네요.
어 예.
좋아요.
예.
그러면 연인이 생긴다면 내가 다른 사람보다가 더 잘해 줄 수 있는 부분은 어떤 게 있을까요?
정성을 다할 것 같아요.
네.
음식을 좀 잘하는 편이거든요. 애들 키우면서 음식을 좀 제가 해 직접 해서 먹이다 보니까 예 음식은 좀 맛있다 그래요.
아이고 네.
<laughs> 예.
아이고 또 손맛이 있는 아 그런 선생님인가 봐요.
예예예. 아 예. 우리 애들이 "맛있다."
좋아요.
그래요, 아빠가 해 준 거.
음. 요리 솜씨를 또 쪼끔 기대하게 하네요.
아 예. 자신 있습니다.
네. 아 자신 있어요?
예.
좋아요. 어떤 요리가 제일 자신 있어요?
닭도리탕을 좀 잘합니다, 갈비찜하고. 저는 애들을 키우다 보니까 닭도리탕 할 때 고구마를 넣어요.
네. 네. 아 고구마 너무 맛있죠.
예. 예 그냥 단맛이 있어 가지고 애들이 감자보다 고구마보다 더 좋아하더라고요.
감자보다? 뭐 입맛대로 좋아하는 대로 넣어서 먹으면 되는 거예요.
예예예. 저는 그냥 서로 아껴 줬으면 고맙겠어요. 아끼면 그게 사랑이 되거든요.
음. 그죠.
예. 그냥 서로 존중해 주고 내가 쪼끔 잘못했으면 제가 인정하고 그걸 용서해 줄 수 있는 사람.
네.
그분이 무슨 말씀을 하시면 남자로서 최선을 다할 것 같아요. 그냥 뭐가 필요하다 그러면 여기 가장 내가 있는 한 가장은 쪼끔 마음적으로 도와줄 것 같아요.
아 마음적으로도 도와주고 또 뭐 심부름시키면 심부름이든 힘든 거든 뭐든 어 다 할 준비가 돼 있어요?
예. 아이 그 예. 아 예. 그런 거 자신 있어요.
오 자신 있어요.
아 저 힘 힘이 좋아요.
좋아요.
<laughs> 뭐 물건도 잘 들어요.
<laughs> <laughs> 잘 들을 것 같아요.
예.
<laughs> 우리 선생님 그러면 키하고 체형은 어느 정도 되세요?
키는 일 미터 육십구 정도 되고요. 몸무게가 팔십 킬로 나갔었는데 십오 킬로 뺐어요. 그래 갖고 육십오 킬로 나갑니다.
어. 어떻게 그렇게 십오 킬로씩이나 뺐어요? 일부러 다이어트를 했어요?
아니 중년이다 보니까요. 너무 살찌는 거 뭐 안 좋은 것 같아요. 잔병이 많이 온다 그러길래 어 그래서 한 산을 좀 많이 타는 편이라 그거 먹으면서 산 타면서 뺐어요.
맞아요.
백 세 시대잖아요.
네.
건강이 최고예요.
맞아요.
<laughs> 어 예.
최고예요. 우리 선생님은 육가공을 하고 계신다고 했는데 이 일은 얼마나 하셨어요?
예. 집안이 사 대째입니다. 제가 인제 사 대째 이어받으려고 준비 중이에요.
와 그래요?
예.
음 그러면 이건 어디서 하고 있어요? 네.
어머니가 지금 서울에 계시고 마장동에 계세요.
그러면 마장동에서 해요?
예. <laughs>
어 그러면 출퇴근하고 있어요?
인제 급할 때는 어머니가 전화가 와요. "야 네가 와서 봐라."
네.
이렇게 하면 제가 다 일 주일에 한 세 번, 네 번은 가죠.
아 서울로 가시고.
예. 천안에서 뭐 차 안 막히면 한 시간 십 분이면 가요.
그러면은 어머니가 "네가 와라."
예.
이렇게 안 할 때는 우리 선생님 그럴 땐 뭐 해요?
아 그때는 인제 물건이 쪼끔 들었을 때. 혼자 있다 보니까 백화점이나 그 아니면 좀 혼자 영화 구경 같은 걸 좀 자주 해 봐요.
아 일 안 할 때는 그렇게 영화 구경하고 내 시간을 가지네요.
음. 예예. 예예예.
와 어떻게 이렇게 최고예요.
음.
우리 모든 사람들이 꿈꾸고 일을 하면서 시간이 있을 때는 내 시간도 가지고.
애기 엄마 살아 계실 때는 항상 이렇게 둘이 좀 그런 것을 여가를 많이 즐겨 가지고 습관이 돼 가지고.
네. 음.
<laughs>
그러면 또 다른 거 좋아하는 취미 생활이나 또 다른 게 있을까요?
아 공을 좀 치러 다닙니다. <laughs> 골프.
무슨 공 골프 치시나요?
예예.
아 그래요?
그걸 좀 제가 좀 가르칠 수 있는 실력은 있어요.
네. 어 그러면 프로 정도 실력이 되나요?
예 쪼금 오래 쳐 가지고요. 제 여자 친구가 있다고 하면 제가 좀 가르쳐 줄 정도는 돼요.
오. 아 그래요?
예. <laughs>
알겠어요. 구력이 좀 되나 봐요.
<laughs>
근데 우리 선생님은 일하고 내 생활하고 취미 생활하고 이럴 때 우리 어머니는 서울에서 혼자 일하시는 거예요?
아니 직원들이 좀 많아요. <laughs> 예.
아 직원들이 많아요? 그러면 규모가 좀 꽤 큰가 봐요.
아니 그렇게 크지는 않고요.
네.
그냥 적당합니다. <laughs> 예.
아 그래요? 그러면 우리 선생님 이렇게 일하시면 수입은 한 달에 얼마나 될까요?
음. 어머니가 주는 대로 받는데 그냥 기본 칠팔백 원 그냥 주시더라고요.
네. 그래요? 그러면 우리 선생님 또 경제적인 부분 좀 살짝 말씀을 해 주실까요?
운행비도 없고 그냥 내가 열심히 그냥 노력해서 쪼끔 모여 놓은 거 외에는 아직 크게는 없어요.
그러면 빚은 없어요, 선생님?
예 아예 전혀 없습니다.
그러면 빚만 없으면 뭐해요. 우리가 따뜻하게 누워 잘 집이 있어야지.
음.
집도 없어요?
아니 방 빼라는 소리는 안 듣고 살아요.
아 그래요? 그럼 그거 걱정은 없네요.
예. 예.
그럼 아파트예요, 단독이에요?
<laughs> 아파트예요.
몇 평이에요?
서른다섯 평이에요.
서른다섯 평. 이거는 천안에 있나요?
예예.
어 그러면 이거는 빚은 일 원도 없는 집이에요.
예 없어요. 예.
<laughs> 빚은 일 원도 없는 집 이거 서른다섯 평짜리 하나 있고요.
예. 예. 예.
어 그리고 다른 거는 특별히 없나 봐요.
그냥 차를 좋아해 가지고 자동차를 좀 좋아하는 편이에요, 취미가.
어 그럼 좋아하면 또 좋은 차 뽑아서 타고 다녀요?
그렇 음. 출퇴근하는 차가 하나 있고 여행 다니는 차 한 대 있고 두 대 있어요.
네. 여행 다니는 차는 어떤 거예요?
아 안전성 있는 거예요. <laughs>
안정성 있는 거? 뭐 볼보예요?
예.
아니에요. 그것보다 쪼끔 <laughs> S클래스예요.
그럼요. 캠핑카예요?
<laughs>
벤츠 S클래스예요?
예. <laughs> 아니 그것은 그냥 좀 아끼는 건데 용케 차값이 잘 나와 가지고 후딱 샀어요.
와, 좋아요. 좋아요.
예.
그러면 우리끼리니까 제가 진짜 궁금해서 물어보는데 선생님 생각에 우리 어머니가 마장동에서 그 육가공을 하고 계시잖아요.
네. 네. 네.
그러면 이제 또 어 어머니가 연세 드시고 하면 물려주셔야 될 텐데 우리 선생님 그 마장동 육가공 가게 물려줄까요, 안 줄까요?
네. 저희 형제간이 네 명이에요.
아이고, 그래서요?
네. 예 제가 지금 이제 셋째인데 물려주는 것보다 그게 굉장히 쪼금 프리미엄이 많이 붙어 가지고 제 제 생각 같으면 어머니가 네 명한테 나눠 주고 저는 만약에 나눠 주게 되면 천안에서 할 거예요.
네. 어 네. 네. 아, 나눠주게 되면 그 받는 돈이나 뭐 이런 걸로 천안에 새로 하나 차리고 싶어요?
네. 예예예.
그거 프 프리미엄이랑 이런 게 하면 마장동 거기는 꽤 많이 비싸겠죠.
음. 어 거기는 되도록이면 돈 있어도 못 들어가요.
아, 그래요?
아 예 대대로 이어주려고 그러죠. 근데 유난하게 저 혼자만 그쪽 방향으로 내가 손을 대 가지고 형제간들이 그거 거기에 대해서는 잘 몰라요.
네. 아이, 그러면 우리 선생님 줄 수도 있겠어요.
그래서 이 아 아니요.
기대해 볼까요? 아니에요?
동생들이 형이랑 욕심이 있어 가지고요.
<laughs> 가만 안 있을까요?
예 다 나눠줄 것 같아요.
욕심쟁이라?
예.
아이고, 그래요? <laughs>
예. 저는 그거 거짓말 아니에요. 그냥 솔직히 얘기한 거예요.
아, 그래요?
물려주면 좋은데 안 물려줄 것 같아요.
네.
<laughs>
그거는 그러면 돈이 있다고 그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것도 아닌가 봐요.
예예. 누가 내놓지를 않아요.
아. 그쵸.
예.
명절 때는 수입이 어마어마하겠어요.
근데 어머니 그것은 생물은 현주- 현- 현금으로 사야 돼요. 우리는 인제 납품을 할 때 외상으로 주는데 그래서 돈 없으면 그걸 못 해요.
네. 아, 그래요?
예. 생물은 외상을 안 줘요.
현금으로? 아, 현금으로 다 떼야 되네요.
네.
아, 그러면 우리 선생님은 천안에서 그런 육가공이나 이런 거 할 생각이 계획이 있나 봐요?
<laughs> 네. 저는 아직 가장 우리나라를 고기를 안 먹고는 못 살아요, 사람들이.
맞아요.
예. 그래서 음.
고기 싫어하는 사람 어딨어요.
열심히만 잘 나 이끌어 나가면 평생을 먹고 살 수 있어요. <laughs>
아, 제가 이 육가공이나 이런 정육점이나 이런 거 하는 분 들었는데 사실 진짜 돈 많이 번다는 얘기 엄청 많이 들었거든요.
어 아이 정육점은 밥 먹고 살고요.
네.
예 육가공은 대단한 거예요.
밥보다 더 좋은 거 먹고 살아요?
어 아유 뭐 한참 위에요.
아이고 부러워라. <laughs> 좋아요. 한참 위에 선생님이네요. 아유, 부러워요.
아 아니 그것은 인자 자기 거래처가 좀 많이 있어야 돼요.
그러면 우리 선생님은 천안에 하려면 거래처도 뚫어야 되네요.
아니 기존에 그 지금 하고 움직이는 것이 있기 때문에 그걸 가지고 가죠, 제가.
아. 아, 그래요?
<laughs> 예.
알겠어요. 그러면 우리 선생님께서 찾고 있는 여사님은 어떤 분을 찾는지 이상형 한번 들어볼까요?
뭐 큰 욕심은 없고 두 가지만 선택한다면 서로 이해 있게 살 수 있는 분하고 예, 예.
네. 이해하면서. 아, 네.
그다음에 가난해도 좋고 집 없어도 좋고 하는데 신용불량만 아니면 돼요.
네.
좋아하는 거 저는.
신용불량은 왜 안 돼요? 네.
갚을 수 없는 능력 가지고 쓰고 다니는 거 싫다는 얘기죠. 근데 너무 또 안 좋아하면 돼요.
그러면 아, 너매고 안 좋아하면 된다?
그냥 내, 예.
그럼 여사님이 조금 뚱뚱하고 화려하고 예쁘고 이렇게 안 그래도 괜찮을까요?
그래도 너무 뚱뚱하면 그렇잖아요. <laughs> 예, 예, 예.
<laughs> 그냥 보통이면 되나요? 음, 알겠어요. 나이 차이는 우리 선생님 나이에서 위아래로 어느 정도까지 괜찮으세요?
위에는 다섯 살, 밑에는 한두 살.
네. 아, 밑에는 한두 살.
그러면 예, 동갑이면 좋고.
아, 종, 동갑도 좋고요.
예.
네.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우리 이성분들께 꼭 전하고 싶은 말씀이 있을까요?
서로가 마음의 뜻이 맞으면 여행도 다니고 손잡고 가고 싶은데 다 가고 싶어요. 그런 분을 원합니다.
방금 소개드린 남성분에게 관심 있으신 분은 공일공 이칠육육 칠구사구 중매의 신으로
사백칠십팔 번.
남성이라고 문자 주세요.